안녕하세요. 티알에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온도 조절뿐만 아니라 습도까지 조절 가능한 휴미케어 유니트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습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번 현장은 약 50평 규모의 사과 저장 창고입니다. 분리형 구조로 제작되어 콘덴서가 별도로 나가며 경동산업 VR 타입으로 적용됐습니다. 분리형 구조는 좁은 공간에서도 설치가 용이한 장점이 있지만 배관 연결 작업이 필요하잖아요. 저희는 배관을 위쪽으로 빼서 작업이 더 편리하도록 설계했습니다. 콤프레셔는 보크 20마력 반밀폐가 들어갔고 기동반은 부착되어 있지만 리모트 컨트롤은 별도로 제공됩니다. 리모트는 창고 밖 등 잘 보이는 위치에 설치해 편리하게 온도 습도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수액기와 받침 같은 부속까지 콤프레셔와 동일한 파란색으로 도색해 깔끔하고 통일감 있게 맞췄습니다. 사과 창고에는 총 2대가 설치가 돼서 한 대의 문제가 생겨도 안정적으로 운전할 수 있습니다. 저희 휴미케어를 통해서 온도와 습도를 함께 제어해 보세요.
공조냉동 토탈 솔루션 티알에스.